네, 안녕하세요. 프리한 요리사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이 닭가슴살은 하림에서 샀고요. 그 다음에 후추랑 소금, 이건 마트에 샀는데 하나하나 다 손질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렇게 마트에 샀습니다. 네, 그럼 지금 시작할게요. 일단 냉동된 닭가슴살을 비닐팩에 넣어서 공기를 다 빼고, 이게 고무장갑 <laughs> 라텍스니까 잘 안 되네요. 자, 그냥 돌릴게요. 네, 이렇게 돌려서, 어, 고무장갑 <laughs> 이거를 그냥 돌려서 해동을 물에, 이제 흐르는 물에 해동을 시켜줄 거예요. 자, 가시죠. 네, 이제 이렇게 비닐에 넣은 닭가슴살을 해동을 시켜줄 거예요. 원래 냉장고에 해-, 넣어놨다가 이렇게 바로 하시면은 해동을 시켜 놓으시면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해동을 안 시켜놨기 때문에 빨리 해동시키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그릇에 닭가슴살을 넣고 물을 틀어줍니다. 근데 솔직히 이 방법보다는 미리 해동을 시켜 놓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러고 해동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물 너무 오래 틀어놓으면 안 좋으니까 적당히 해동시킨 다음에 그냥 꺼내 놓으시면 되세요. 자, 이제 해동이 다 된 닭가슴살을 이제 세로로 이제 썰어줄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도마가 에피큐리안 도마입니다. 이게 어, 국민 도마로 불리고 있다는데 이게 나, 친환경 나무 재질로 만들어져서 곰팡이균이나 이제 세균 같은 세균 등으로 이제부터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세로로 썰어 볼게요. 이렇게 이제 크게 썰리는 경우에 이거를 또 한번 좀 이게 얇게 썰어주는 게 아무래도 좋습니다. 근데 너무 얇게 썰면은 또 보기에 맛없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썰어줍니다. 뭔가 회 같네요.
네, 이제 닭 손질이 다 끝났으면 이제 간을 해줄 건데요. 저는 소금이랑 후추만 쓸 거예요. 소금은 아까 이 소금을 약간 조금만 덜어놨고요. 네, 간을 해볼게요. 소금은 그냥 어느 정도 정해진 그람수는 없고 그냥 조금만. 소금이 부족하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소금이 전체적으로 다 뿌려져야 하니까 전체적으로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후추. 네, 됐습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이렇게 손실, 손질된 야채를 이제 한번 씻어줄게요. 네, 찬물에 손질된 야채를 씻어줄게요. 저는 요리를 전문적으로 배워보질 않아서 그냥 좀 제가 마음 가는 대로 저만의 방식대로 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이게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닭가슴살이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 이제 이것을 샐러드 위에 올리도록 할게요.
샐러드가 그냥 야채만 먹으면은 좀 심심한 감이 있잖아요. 이렇게 치킨을 간을 해가지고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뭐 하는 법도 간단해서 다르게 하시면 되시는데, 저는 이 허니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를 뿌려서 먹겠습니다. 쓰레. 네, 완성!